에코프로에 대한 이 수익 범위도 어마어마하죠. 칠만 원대 중반에서부터 구만 원대 중반까지 전량차익 실현 일 회, 구만 원 초반에 재편입해서 십일만 원대 후반에 전량차익 실현, 두 번의 전량차익 실현. 그리고 지금 다시 막 다시 들어가고 있습니다. 개장 전에 이렇게 공칠시 방송에서 윤정두가 오픈을 해드리고, 개장 전에 노란톡에서 이렇게 에코프로 기준을 잡아서 올려드리고, 이렇게 방송에서 교육해드리고요. 야간에 또 교육해드리고, 여러분들 선배분들은 아, 에코프로 수익이에요. 에코프로 행복해요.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 빨리 큐알코드 찍고 들어오시고 문자 보내셔야죠. 펀더멘탈적인 부분에 있어서 지주사기 때문에 저평가 인식이 잡혀요. 근데 칠월 십삼일 날 실적 발표가 나오고 시간외에서 상한가를 갑니다. 이게 칠만 오천칠백 원이에요. 이때 거래가 재차 터진 거예요. 그래서 우리는 칠만 원대 들어가게 된 거죠. 결론적으로는 그 흐름, 또 실적에 대한 해석, 저평가는 맞지만 지주사에 대한 저평가는 어디나 다 있다. 그래서 우리는 에코프로 비엠을 병행하고 그쪽을 더 집중을 하자. 그랬는데도 계속 에코프로가 더 강해요. 그래서 에코프로를 계속 집중적으로 공략을 합니다. 전량 차익 실현을 두 번을 하고 나서의 그 이후의 흐름이에요. 여기에 지금 폐배터리 관련해서 또 움직임을 또 가져가고 있는데 보시면 칠만 칠천 원대 부럽죠? 십이만 원을 넘겼어요. 다시. 재차 넘긴 겁니다. 재차. 칠만 칠천 원대. 그런 주가 흐름 부럽잖아요. 그 교육을 다 해드렸어요. 분봉 차트에서 또 마이너스가 나올 때 칠만 칠천 원대 또 이거를 얼마요? 이거를 구만 원대 전량 차익 실현합니다. 그리고 나서 구만 천 원대, 구만 원 전후 팔만 구천 원 그런 자락에서 재편입을 해요. 얼마? 구만 사천 원, 구만 오천 원의 전량 차익 실현. 노란톡에 그대로 올려드린 겁니다. 차익 실현에 대한 이유. 이래서 차익 실현을 했습니다. 그러고 나서 구만 천 원대, 구만 원대, 팔만 원대 후반 또 편입. 그건 얼마의 차익 실현이에요? 십일만 원대. 계속 편입해요. 구만 원대, 구만 천 원, 구만 이천 원, 구만 육천 원. 그러고 나서 십일만 원대. 이 기술적 분석 지속적으로. 이걸 누가 해줄 수 있냐고요. 십만 원대 나오죠. 십만 칠천 원대 나오죠. 그렇게 해서 계속 기준 팔월입니다. 예? 그러고 나서 마지막에 팔월 오일 또 <clears throat> 이 기준에 차익 실현 부분 십일만 칠천 원, 십일만 오천 원 전량 차익 실현. 두 차례 전량 차익 실현. 그리고 재편입. 그리고 재편입을 진행을 해요. 응? 그 진행 과정 속에서 구월 달이 나오는 겁니다. 이렇게 구월 칠일, 응? 구월 칠일. 이 흐름의 기준, 수급의 범위, 이 에코프로의 기준을 여러분들 계좌 수익으로 오롯이 가지고 가셔야 돼요. 편입할 수 있었느냐? 기준 거래량 터지고의 흐름입니다. 그리고 일주월봉의 흐름입니다.